사실 내가 되게 소심한 성격이야. 40년 넘게 이 망할 성격을 고쳐보려고 했는데 완전히 고쳐지진 않았어. 그래도 몇 가지 깨달은 게 있는데 오늘은 소심한 성격 때문에 상처받지 않는 방법을 알려줄게. 예를 들어서 내 생일이 며칠 남지 않았어. 그런데 내 남자친구가 내 생일을 기억해줄까 안 해줄까 내심 불안하단 말이지. 그리고 멋대로 상상을 해. 생일을 기억해주면 난 너무 슬플 거야. 그러면 우울한 생일이 되겠지? 남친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게 틀림없어. 남친이랑 헤어지게 될 거야. 헐, 그럼 난 더 우울해질 텐데. 이렇게 멋대로 상상하면서 우울해하지 마. 그냥 말을 해, 말을. 며칠 뒤면 내 생일이네. 시간 정말 빠르다. 선물도 받고 실망하지 말고 아예 말을 해, 말을. 스와롭스키 14K 물방울 목걸이 너무 예쁘지 않아? 내가 뭐 꼭 갖고 싶단 이야기는 아니야. 참고로 나는 술 한잔 사주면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거든. 남이 알아주길 기다리지 말고 네 마음을 대놓고 이야기해. 남친이 날 정말 좋아하긴 좋아하는 걸까? 의심해봐야 니만 괴롭다. 남을 시험에 빠지게 하지 말고 그냥 믿어. 테스트하려 들지 말고 그냥 말을 해. 혼자 꿍꿍거리지 마. 넘겨짚지도 말고 과대 상상하지도 마. 남들은 그냥 해맑게 모르더라고. 끝.